안녕하세요. 마구의 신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제 현질 없이 돈을 거의 1억 가까이 모았거든요. 1억 가까이 모아가지고 기존에 있던 팀들은 이제 다 정리를 했어요. 정리를 했고, 한번 보여드리자면 원래 이런 식으로 있었거든요. 현질 하나 없이 그래서 다 마친 거였어요. 확실히 이벤트들을 많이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아무튼 가성비 좋은 이런 선수들로 다이아 등급까지는 꾸준하게 유지를 했었어요. 근데 이제 좀 새로운 팀을 맞춰가지고 원래 1억 모으면 이제 팀을 맞추려고 했었었는데 어느 팀을 맞출까 하다가 이제 일단 SK가 제가 등록이 돼 있어가지고 팀이 일단 SK니까 SK 중에 가장 대장은 누굴까 그래서 고민을 해보다가 2018년도 SK가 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막 구매를 막 해놨어요. 보면 거의 시세보다 좀 저렴하게 다들 구매를 했거든요. 거의 다 됐고, 여기 보면 이제 팀 이제 동일팀 맞히고 동일 연도로 맞히면 약간 다이아 등급에 거의 페널티를 더 줘요. 한마디로 공간 같은 경우도 이렇게 더 많이 주는 거죠. 그래서 아무튼 지금 안산 선수가 이제 로맥, 이것도 좀 시세보다 좀 별로여가지고 이게 3개를 못 샀는데, 보면 여기 보면 밑에 시세 누르는 칸이 있어요. 보통 싸게 살 수 있으면 여기 왼쪽에 보이는 980만원 돈으로 살 수 있는데 지금 금액이 1100만원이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더 떨어지면 살려고 지금 준비하고 있어요. 아직 매물이 없고, 요거 하기 전에 제가 오늘까지 이제 쿠폰을 사용할 수 있는 쿠폰 팁을 하나 가르쳐 드릴게요. 여기에 보면 여기 설정, 톱니바퀴 모양 쿠폰을 클릭하면 공통 쿠폰 이쪽에 입력을 해야 되는데, 일단 첫 번째 쿠폰 번호 WATCHMA 1 9 와치마구죠. 와치마구 마구티비 라이브 선수 3팩이 지급되었어요. 지급되었고, 한 번 더 해볼게요.
네, I, I, A, M, M, A, 마구팬이요, 마구팬. 마구팬 확인. 또 라이브팩 한 장 더 지급되었고, 한 번 더 해볼게요. 그 다음에 이제 C, H, A, F, E, N, G, E, R. 또 50만 원이에요. 50만 원이 지급되었고요. 한 번 더 해볼게요. 총 6개를 할 수 있거든요. 6개를 할 수 있는데 모르는 분들이 많아가지고, 그 다음에 이제 2020 마구마구가 이제 새로 이제 모바일로 출시될 때 0708, 이건 제가 아마 한번 받았을 거예요. 이렇게 하시면 되고, 그 다음에 MAGU 마구 B U R G E R maguburger. 아마 지금 마구 그 버거 그 미니게임 때문에 생긴 것 같아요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마구 920 20 넘버 1, 이건 라이브 선수팩 하나가 더 지급됩니다. 이렇게 되면 총 들어온 게 아마 이렇게 해서 들어올 거예요. 요거에다가 이제 레어 선수 하나까지. 이건 오늘까지예요. 9월 15일까지. 그러니까 늦지 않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받은 기념을 한번 까볼게요. 뭐가 나올지. 오, 엘리트 등급 하나 나온 것 같은데요? 롯데 이대호인가? 전준우. 오, 750만원. 여러분도 저렇게 해서 좋은 거 하나 득템할 수 있도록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이야, 970만원. 이건 오히려 지금 팔아야지 더 이득일 것 같아요. 이게 2주마다 한 번씩 이제 업데이트가 되는 거거든요. 비쌀 때 팔아줘야지. 배정대도 300. 아무튼 팔고 있는 목록들이 많이 있어요. 제가 아까 보여줬던 처음에 그 기존에 있던 선수들을 다 판매를 지금 하고 있거든요. 원래 예전에 이제 컴퓨터로 이제 마구마구 했을 때는 이런 게 없었어요. 그러니까 사용을 했으면 다시 팔 수 없었고 무조건 조합을 했어야 되는 상황인데 지금은 팔 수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되게 그건 좋은 것 같아요. 아무튼 지금 기본으로 받았던 엘리트 선수들은 팔 수가 없어가지고 일단 그대로 놔뒀거든요. 요 선수들 어떻게 할지 한번 봐야 되고, 아무튼 지금 18SK가 로맥 빼고는 이제 다 완성이 됐어요. 이제 여기서 이제 하나 둘씩 강화를 시켜가지고 거의 이제 최강팀으로 이제 한번 만들어 볼게요. 아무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하고 쿠폰 사용하는 법 가르쳐 드렸습니다. 오늘 늦지 않게 다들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고 좋은 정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. 지금까지 마구의 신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